안녕하세요, 본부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장 본부장님, 이쪽 캠핑카 시장 쪽에서 제법 긴 경력을 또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네, 뭐 미스터 캠퍼 처음 할 때부터 같이 해왔고, 그 전에도 이제 다른 업체에도 있었고요.
그렇죠. 자, 얼마 전에 저희가 X7 모델 비스포크 컨셉을 담아서 출시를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제가 한번 문을 열고 딱 보니까요, 화사함 이런 감성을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아졌어요.
네, 뭐 이때까지 캠핑카 내부라고 하면 뭐 편백 아니면은 단순한 뭐 패턴 아니면 그 색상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좀 화사하게 비스포크 버전으로 뭐 이때까지 나온 가구랑 다르게, 전혀 다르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죠. 우리 시장에서 없던 컨셉이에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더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뒤로 보이는 모델 또 새롭게 뭐가 하나 나왔네요.
네, 축을 연장 안 한 모델, 네, X6 모델.
예, 초장축 모델.
네.
RV 시장에서 주류를 이루는 거는 축을 연장한 640 정도 되는 모델들이 굉장히 메인을 이루고 있는데, 이 초장축 모델도 이게 단종이 안 되고 꾸준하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부부라든지 이제 자녀가 한 분 든 3인 가족. 그리고 특히 이 초장축 모델의 장점은 길이가 짧기 때문에 운행이나 주차하기 편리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나 좀 좁은 골목길 다닐 때도, 네, 축연장 모델 대비 초장축 모델은 그만큼 편안하게 다닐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우리 X6 모델 얘는 지금 가격이 어떻게 돼요?
네. 가격은 G6랑 동일하게 부가세 포함 6,800만 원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는 기본 옵션, 그것도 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미스터 캠퍼에서 만드는 모든 캠핑카는 하체 보강이 다 기본입니다. 마찬가지로 X6도 하체 4종이 다 기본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네.
비스포크 버전의 가구, 인산철 배터리가 540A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태양광 320, 청수 150리터, 오수 70리터입니다. 냉장고 150리터.
네.
그 다음에 에어컨도 기본입니다.
에어컨도 기본이죠. 옵션만 한번 설명해 주세요. 그게 더 빠를 수도 있겠네요. 옵션 거의 없잖아요, 근데.
옵션, 캠핑 스타일에 따라 틀리겠지만 뭐 배터리를 조금 더 증설을 하시다거나 아니면 태양광을 좀 더 올린다거나 뭐 그런 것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거의 풀옵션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가격이 싸다고 해서 베이스 차가 틀린 것도 아닙니다. 베이스 차도 X7이랑 동일한 프리미엄급 모델, 드라이브와이즈, 하이패스 룸미러, 운전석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델로 만듭니다.
프리미엄급? 네. 배터리는 그러면 얼마까지 증설을 가능해요?
배터리는 540, 540, 1080까지 증설 가능하시고요.
아, 그래요?
뭐 540짜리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기본 600짜리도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업그레이드 하시면은 기본 600짜리 하나라도 충분히 2박 3일 다 캠핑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X7 모델은 동파가 안 되는 캠핑카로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우리 X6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네. 네, 마찬가지입니다. 뭐 외부 수납함이라든지 밸브함, 각종 밸브함 전부 다 무수동 히터가 다 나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비스포크 감성이 확연하게 하여튼 차이감을 주네요.
네. 네, 저희가 뭐 제작할 때도 이번에 정말 색상 이쁘게 나왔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주방 한번 보여주죠. 주방은 비스포크 컨셉으로 잘 잡았는데, 그 위쪽 상판 나는 저기 네이비 말고 난 흰색으로 해줘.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나는 이거 테이블 상판도 다른 색으로 해줘.
아, 네, 고객님 의견 수용해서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합니다. 그렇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낮아졌으면 이쪽 탁자부가, 네, 연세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높으면 사용하기 불편하시잖아요.
네네. 네. 네.
네.
어차피 바닥 난방 다 되면서도 단을 올려서 맞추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테이블은 저희가 그냥 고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편안하게 이동하면서 쓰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한 가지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 대형 U자형인데 한 사람 정도 누울 수 있는 고정 침상으로 만들어 놓고도 거실 테이블 놓고 두 분이서 사용할 수 있다. 수납함을 하나 짜드릴 거예요.
아, 네.
여기에도 뭐 문을 달아 드릴 수도 있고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 요 높이로 그냥 그대로 여기 놓으시고,
네. 스툴이네요, 그러니까.
네, 스툴입니다.
네.
등받이 있는 쿠션 뽑아서 딱 넣으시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사용해도, 네.
네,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뭐
이제 이 소파 공간의 반절은 평상이 된 거네요.
나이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은 여기 뭐 애기들 재워놓고 식사하셔도 되고요.
제가 지금까지 본 초장축 모델 중에서 이 거실 공간 하나만큼은 X6 사용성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요 X6를 사면 그냥 테이블을 낮추고 고정 평상으로 사용할 것 같아요.
보통 그렇게 하죠.
예, 고정 평상으로 사용하고 밑에 공간에는 또 수납함으로 사용하게 되겠고, 예.
네. 수납, 반절 평상으로 만들었는데 얘 사이즈는 어떻게 돼요?
일단 가로는 2m가 넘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네요.
네, 그리고 만약에 키가 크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벽에 있는 쿠션 어차피 다 뽑아서 벙커에 두실 수도 있고 밑에 놔두실 수도 있기 때문에 2m까지는 충분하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죠. 네네. 그 애엄마가 애기 데리고 그냥 누워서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평상으로 만들어도 충분하시다. 3인 이상은.
그렇죠. 그거 한번 보여드리죠, 이제 그러면은.
네.
네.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평상으로 우리가 이제 변환을 했는데, 이 평상의 크기는 어떻게 돼요?
네. 요 가로 2000에 세로 1800 정도 됩니다.
네네. 아, 그래요?
네. 이렇게 누우셔도 되고, 가로로 누우셔도 되고.
이 안쪽에 애들 둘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 나오잖아요.
네. 어우, 엄청났습니다.
여기는 어른 3명, 예, 딱 주무셔도 12V,
네. 시가잭 220, 저쪽에는 이제 USB 220.
USB 2구, 그 다음에 220V 소켓.
네. 네.
이쪽 캐비닛장이 좀 사이즈가 조금 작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아, 네.
이 머리 간섭은 지금 월등하게 없어요, 진짜.
네, 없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어도 사실 이쪽 안 닿아요.
네.
그러니까 최대한 좀 낮춰서 이 수납함 크기를 앉았을 때 기준으로 해서
네.
캐비닛장 크기를 조금 키웠으면 좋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거는 저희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터치식.
예, 터치식.
네. <laughs> 잘 돼 있어요, 이렇게. 가구 품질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근데.
네, 가구품도 좋아졌고 색상도 저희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책꽂이로도 사용하시고 간단한 뭐 리모컨을 넣으셔도 되고요. 서비스로 한번 달아봤습니다.
조명 컨셉, 이 마이너스 몰딩한 이 부분도 좀 바뀌었죠, 이번에.
네, 맞습니다. TV는 27인치 스마트 TV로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터치 스크린, 블루투스 오디오. 만약에 스카이라이프를 하시게 되면은 이쪽에 또 장을 짜서 스카이라이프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벙커 베드예요. 근데 벙커 베드는 이 앞쪽이 조금 이렇게 급격하게 경사를 두고 설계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벙커도 X7보다는 조금 높이가 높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누워도 성인 한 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성인 한 분, 그 다음에 자녀 한 명, 이렇게 벙커 안에도 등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양옆에 시가잭 220 다 되어 있습니다.
낙상 방지.
네,
예, 하겠습니다. 안전 그물망.
네, 이렇게 다 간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다 이제 보통 짐을 많이 놓고 다니시니까 상단 쪽으로 옷걸이 봉 놓고 쓰시더라고요.
네, 네. 아, 예, 그런 것도 많이 하시죠.
네.
저희 X6에는 또 옷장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많은 양의 옷은 아니어도, 예, 필요한, 그러니까요.
네. 뭐 상의는 충분히 들어가실 겁니다. 네.
한 서너 벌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여기에도 만약에 뭐 문을 달아달라고 하면 문을 달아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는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전자레인지 밑으로는 이렇게 전기실 정비함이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전시차 만든다고 아직 100% 완성된 상태는 아닙니다. 저희가 비스포크 감성을 넣어서 슬라이딩 서랍장 3단으로 넣었고요. 이렇게 댐퍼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다 들어갑니다.
네.
여기는 터치식 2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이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큰 하부장이 있어야 돼요.
네.
본부장님 조금 아쉬운 게 이 싱크볼을 얘도 여기까지 좀 크게 하면 어땠을까요?
네.
물론 여기 이제 한 두 단 정도는 조금 손해보는 공간이 나오긴 할 텐데,
네. 혹시 뭐 X7에 들어가 있는 큰 싱크대를 적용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뭐 옵션으로 다 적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근데 대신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제 상판이 넓어져서, 예, 이쪽 조리 공간, 예, 충분하다는 거.
그렇죠. 여기 조리대가 넓죠.
앞쪽으로는 또 이제 알루미늄 타일.
예, 관리하기도 편하고 음식물이 튀었을 때 닦아내기도 쉽고요. 훨씬 더 고급스러울 것 같습니다. 뭐 저희가 드리는 건 아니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게 자석으로 붙는 양념통이에요.
아, 이거 안 떨어져요? 주행할 때?
전혀 안 떨어집니다.
아, 그래요?
예.
생각보다 이런 양념통 놓기가 되게 조금 불편하거든요.
네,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장착을 해봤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네요, 이건.
네.
자, 위쪽으로는 에어세컨이죠.
AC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전력 소모량.
네.
이 여름철에는 대략 어떻게 돼요? 시간당.
시간당 한 50A 정도 먹는데요.
네.
뭐 태양광 기본이 320인데 태양광 한 판 더 옵션으로 넣으시고 배터리 540이기 때문에 에어컨 쓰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네.
옆쪽에도 다 서랍장.
네.
여기 아직 칸막이는 안 넣었고요. 네, 칸막이 다 넣어 드릴 수 있고, 여기에도 간단히 넣으실 수 있도록 수납장 다 만들어, 선반 다 만들어 놨습니다.
네. 네. 선반. 네.
냉장고는 기본 150리터.
아, 150리터.
네.
밑으로 보면 이제 이 토출구인데, 히터 토출구.
네, 히터 토출구. 저희가 뭐 X7에는 tambour door를 적용하지 않았는데요.
네.
X6에는 아무래도 공간적인 이점, 그 단점 때문에 tambour door를 적용했습니다. 이렇게.
근데 아까 저도 이거 좀 봤는데, 이게 진짜 이 조작감이 있잖아요. 진짜 부드럽네요.
네, 정말 부드럽습니다.
네.
화장실도 저희는 뭐 기본적으로 바닥 난방 다 되고요.
네.
지금은 고정형 변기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옵션 사항입니다.
결국은 돈을 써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laughs> 네.
<laughs> 이쪽으로는 비스포크 가구장 되어 있고,
네. 코너 세면대를 사용하지 않고 이번에는 그냥 샤워 선반대만 사용을 해봤습니다.
굳이 옛날부터 저는 코너 세면대 그냥 아예 없애고 공간을 넓게 좀 써라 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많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공간을 좀 크게 사용하려고 과감하게 코너 세면대를 삭제하고 샤워 선반대로 놓고요.
이 위쪽으로 보면은 이제 적산계네요.
네, 적산계 있고요.
위쪽으로는 이제 청수 수위 게이지네요.
네.
네. 밑으로는 control board예요. 근데 이제 터치식이네요, 얘는.
저거는 이제 블루투스로 휴대폰에 어플을 까시게 되면 등을 껐다 켰다 다 가능하십니다.
아, 조명 관리만 일단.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얘는 거리는
거리는 반경 차에서 한 25m에서 30m까지 저희가 실험을 다 해봤습니다.
제법 나오네요. IoT 기술 해서 지금 X7에 적용하려고 준비하고 거의 다 완성이 됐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차에도 적용할 수가 있는 거죠.
적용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걔는 옵션.
예, 옵션에 가서 자동 충전실, 예.
저전압 자동 시동 장치. 네, 얘도 할 수 있는 거죠.
모든 차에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한 옵션으로.
네, 단지 옵션이.
그거는 무조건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배터리 방전되면 골치 아프잖아요.
그렇죠.
태양광 패널, 예, 지금 충전되고 있는 상태 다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T5가 들어가 있습니다. 독일 에바스페커사의 하이보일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바닥 난방, 히터, 온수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온수까지. 네. 같은 조작부들입니다. 이쪽은.
네, 맞습니다.
벙커야 워낙 차별된 벙커라는 거 다 알고 계신데, 외형적으로 X7하고 X6하고 좀 차별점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X7은 스포일러 때문에 높이가 조금 벙커에서 낮아지는데요.
그렇죠. 네.
예. X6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내 공간 천장 높이가 X7보다도 더 높습니다.
아.
차량이 짧기 때문에 저희가 일부러 높이를 낮추진 않았습니다. 예, 답답한 걸 탈피하라고.
그렇죠. 확장 사이드 미러잖아요.
네, 삭제 사이드 미러는 뭐 저희가 기존에 썼던 거 그대로 썼고요.
네. 네. 위쪽에 보면 이제 벙커 전용 창.
네, 벙커 창이 있고 뒤쪽에 이제 큰 창이 없기 때문에 양쪽으로 큰 창을 써서 좀 답답함을 좀 탈피했습니다.
네. 수납 공간입니다.
네, 외부 수납함입니다.
네.
조명 다 들어가 있고요. 220 시가잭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무시동 히터, 토출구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서비스 도어도 이렇게 테이블.
네, 테이블 쓰시라고 와이어에 PV관 다 싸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조금 수납 공간이 작다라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X7만큼 초장축에다 축을 연장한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감수를 하셔야 됩니다.
네. 부족하신 분들은 이제 맞은편에 있는 X7으로 가셔야 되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여기 이제 벤트인데.
네, 배터리실 환기 벤트고요.
네.
네, 여기는 한전 충전구.
이 전동 발판인가요?
예, X7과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집어넣으실 수 있도록 수동 발판으로 만들어 드렸고, 기본적으로 LED 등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근데 이쪽 안쪽 보니까요, 살짝 한번, 아, 이 감성.
네, 비스포크 감성.
이 비스포크 감성이죠. 네, 화장실도 tambour door로 또 이렇게 적용을 하셨네요.
네, tambour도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뭐 X7에도 tambour 도어를 적용하면 안 되냐고 많이들 문의를 주시는데요.
아, 네. 아, 네.
X7도 마찬가지로 다 적용 가능합니다.
위쪽에 어닝은 얘는 3.5m짜리?
3m 겁니다. 네.
3m예요. 탈부착용.
네, 야외 샤워기.
아, 그래도 이제 동파 최소화할 수 있는 위험률을.
네.
네. 이 미스터 캠퍼 이 모델들은 뒤태가 진짜 예뻐요.
네, 창이 작은 게 들어갔는데 되게 귀엽더라고요.
귀엽진 않은데? <laughs> 좀 컸으면 진짜 좀 좋겠네요, 진짜.
아, 그리고 주방 쪽이라서. 네.
그러니까, 아, 좀 아쉽긴 하네요.
네.
헤라 테일 램프, 저 독일산이죠?
네.
네.
네, 맞습니다.
4채널 블랙박스, 그게 장착되나요?
네. 기본은 아니고요.
아, 옵션인가요?
옵션으로는 다 장착이 가능하십니다.
아, 네.
후방 카메라는 상단, 하단 다 기본입니다. 마찬가지로.
방향지시등 넣었을 때, 측후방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던 기능이 있던데, 그것도 만약에 옵션으로 선택하면 가능하죠?
네. 예. 네, 선택하시면 다 가능하십니다.
네, 그건 좀, 아, 옵션으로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예, 제가 개인적으로도 운행을 해봤는데 사이드미러 안 보고 운전할 정도로 좋습니다.
네. 필름이 아니라 데칼이 다 도색을 한 거잖아요.
네, 저희는 열처리 도장이죠.
도색만 하더라도 한 300, 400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죠?
네, 힘듭니다. <laughs>
도장하시는 분들 저희가 한번 얘기 한번 들어봤었거든요, 예전에.
네.
아, 너무 머리 아프다고.
예, 벙커랑 판넬에 도장하는 게 힘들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벤트는 냉장고죠.
냉장고 벤트입니다. 네.
냉장고 벤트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네.
저 개인적으로는 더 크게 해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알겠습니다. 참고하겠습니다.
네, 네. 자, 밑으로는,
네, 청수 주입구고요.
네, 그러네요.
마개를 안 가져왔네요. 네.
얘가 몇 리터랬죠? 청수통?
150리터입니다.
150리터.
네.
초장축에서는 뭐 진짜 뽑을 만큼 다 뽑으신 거잖아요.
네, 뽑은 만큼 다 뽑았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는,
외부 수납함이 통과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좀 크면 좋은데 이쪽으로 설비 공간으로 넘어가니까 또 도어가.
네, 맞습니다.
하여튼 그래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죠.
네, 맞습니다.
네. 밑으로는 이제 연료 주입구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일반적인 벙커 모양도 아니고 좀 독특한 모델을 좋아하시는 분들, 나만의 개성을 갖고 캠핑카를 운행하고 싶으신 분들이 저희 미스터 캠퍼를 많이 선택을 해주십니다.
벙커 제작하시는 쪽, 그리고 아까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도색하시는 분들 진짜 기피 대상 1호입니다.
네. 네.
미스터 캠퍼는.
네, 맞습니다.
그 정도로 까다롭게 맞아요.
그 정도로 까다롭게 제가 요구를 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새롭게 출시한 테라 X6 모델 다 살펴봤습니다.
네. 네.
자, 근데 이 모델 미스터 캠퍼를 방문하면 볼 수 있어요?
네. 방문하셔도 볼 수 있고, 5월 6, 7, 8, 9 일산 킨텍스 제1전시장으로 오시게 되면은 저희 X7 X6 비스포크 버전으로 실제 차량 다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보시면은 다른 차에서 느끼지 못했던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다. 꼭 한번 와주십시오.
네, 네, 맞습니다. 많은 업체들 또 참가하셨으니까, 네, 그렇죠.
네, 한번 비교해 보시고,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처음 이제 저기 본부장님 같이 진행을 했는데 어떠세요?
<laughs> 네. 아, 네. 대표님의 위대함을 또 한번 느낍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새롭게 출시한 테라 X6 모델 잘 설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본부장님.
네.
감사합니다, 본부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